자동차와이퍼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자동차와이퍼 베스트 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다보니 하이브리드 와이퍼 2P. 가격 12,800원. 평점 4.5점. 그라파이트 코팅 블레이드로 더욱 부드럽고 일체형 관절 구조로 뛰어난 밀착력을 자랑함. 둘째, 불스원 빗물을 튕겨주는 발수 와이퍼 2P. 가격 14,900원. 평점 4.5점. 강력한 내구성과 밀착력이 우수하며 특수 발수 코팅 처리로 깨끗한 시야 확보 제공. 셋째, 보쉬 뉴 에어로트윈 EPDM 와이퍼 2P. 가격 21,210원. 평점 4.5점. 고분자 분체 코팅으로 지속력이 강하며 3D 입체 공학 설계로 어떠한 유리공일에도 적합함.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